이제 이거 짝수를 만들어야 되는 까지가 좀 이해가 됐다면은, 그럼 이제 곱하여 할 게 아니라 나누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한번 해보자고. 자연수를 나누어 주기 때문에 큰 수가 될까 작은 수가 될까?
작은 수.
작은 수가 될 거야. 삼의 오승보다 작은 수. 그러면은 짝수가 되는 건 아닌지 알겠는데, 그러면 얘를 짝수로 만들려면 어느 수가 가장 가장 작은 자연수를 나눠서 가장 작은 수를 나눴기 때문에 큰 수가 돼야 되겠지. 그럼 얘가 짝수가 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어. 삼의 이승, 삼의 사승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근데 가장 작은 수를 나누니까 나눴을 때 가장 얘는 얼마 나눠줘야 돼? 삼을 나눠줘야 되고 얘는 얼마를 나눠줘야 돼? 어. 두 개만 남으려면 삼을 세 번 나눠줘야 돼요. 그쵸? 이십칠 나눠줘야 돼. 그래서 삼을 나눠주면은 사가 되, 삼의 사승이 되기 때문에 삼을 나눴을 때 가장 어, 제곱이 될 것이다. 가장 작은 자연수를 나눠준다. 삼을 나눠주면은 제곱수가 된다. 이렇게 이해가 될까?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곱하면 큰 수가 되기 때문에 삼의 육승이 되면 되고 나눴을 땐 작은 수가 되면 되니까 빼기 해주면 돼요. 이렇게 삼의 사승 가장 작은 자연수 이해가 돼? 어. 그러면 얘한테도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어떤 수를 이제 곱한 게 아니라 나눈다 그랬어요. 나누어서 어떤 자연수 제곱된다 그랬어. 그러면 제곱되어 있는 건 건, 짝수인 거는 건든다 안 건든다? 안 건드려도 돼요. 어차피 얘는 제곱이 될 거예요. 그쵸? 얘만 건드려주면 돼. 얼마를 나눠주면 돼? 얘보다 작은 수 이의 제곱을 만들어주면 돼. 그래서 나누기 얼마를 해주면 된다? 세 개에서 두 개를 줄으니까 한 번만 나눠주면 돼. 그래서 이로 나눠주면은 이의 제곱, 오의 제곱. 근데 아까 선생님이 말했지, 제곱 문제가 아까 제곱수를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제곱을 설명 계속 해주는 거야. 아, 이니까 한 번씩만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그래서 곱해주면은 얼마가 돼? 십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십의 얼마가 되는 거야? 어, 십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까지만 알아주면 되고. 예, 홀수인 경우에 얘를 한번 보자고. 삼, 삼의 일 승, 오의 삼 승 이렇게 나오죠. 그쵸? 얘는 홀수고 얘도 홀수기 때문에 나눠줘야 돼요. 그쵸? 얘도 나눠줘야 되고 얘도 나눠줘야 돼. 얘는 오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그쵸? 얘는 나눠줘 버리면 얼마가 돼버려? 일이 돼버린다. 그래서 제곱되는 수가 오의 제곱이 될 것이고 나눠주는 수는 어떻게 된다고? 삼 곱하기 오를 나눠주면 된다. 그럼 문제를 잘 살펴봐. 아까 가장 작은 자연수를 곱하여 자연수 제곱이 된다 그랬어. 그때도 얘 정답은 삼이었어. 그때의 정답은 이였어. 그때 정답도 십오였어. 근데 문제를 바꿔서 나누어서 어떤 자연수 제곱이 된다? 얘도 삼이었어. 얘도 이였어. 얘도 십오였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문제가 바뀌었는데도 답은 똑같아진다. 그 이유는 뭘 만들기 위해서? 짝수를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얘도 유추할 수 있어요. 어, 얘 짝수니까 안, 안 건드려도 되네. 이거 이제 얘도 나누어서로 바꿔볼게. 나누어서 어, 나눠주네. 어, 얘 이의 사승 되면 되겠고, 얘 오의 제곱 되면 되겠고, 얘는 그대로 있으면 되겠네. 이렇게 되겠지. 얘도 이 나눠주고 얼마 나눠준다? 오 나눠준다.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지. 결론적으로 나누기 얼마를 해준다? 십을 해준다. 어? 아까 곱하여서는 곱하기 십이었는데 지금은 나누기 십 하면은 가장 가까워져. 그래서 가장 작은 수를 곱할 때 나눌 때 어떻게 했네? 두 개가 정답이 똑같아 버리네. 그 이유는 뭐 때문이다? 짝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얘는 곱하면 한 번 곱하면 되는 거고 나눌 때는 한 번 나눠주면 되는 거네. 아, 그래서 곱하는 수와 나누는 수가 어떻게 되면 돼? 똑같아지면 되겠네. 그치? 그 다음에 이번에 좀 해야 될 게 아까 제곱수 만드는 게 어려웠죠? 어, 이에 만약에 큰 수 맞고 이의 사승하고 오의 사승을 한번 제, 얘는 어떤 수의 제곱일까요? 한번 알아보자고요. 그렇죠? 얘는 똑같은 걸 두 번 곱해야 돼요. 이에 대한데.
네.
그럼 거기 곱하는 숫자가 여기 정확히 똑같이 나눠져야 된다는 거야. 그럼 얘는 이를 몇 번 곱하면 될까? 이를 네 번 곱한 걸 이제 똑같이 분배해 줄 거니까 얘는 두 번 곱하면 되겠고 얘도 두 번 분배해 주면 돼.
네.
나눠주면 돼. 오의 네 제곱이야. 몇 번씩 곱해주면 돼? 두 번씩. 아, 그러면 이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이 되는구나. 이거 얼마야? 사, 이십오 얼마가 돼버려? 백, 백, 백 곱하기 백 해서 백 이렇게 해서 제곱수를 만드는 방법은 어, 나눠서 얘한테 주고 얘 나눠서 얘한테 주고 공평하게 나눠주면 된다. 그치? 그래서 아, 뭐의 제곱이다 그러면 아, 이제는 어떻게 생각하면 돼? 이렇게까지 생각 안 하고 아예 뭐의 제곱이면 이거의 반, 이의 제곱이고 곱하기 이거의 반, 오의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얘가 여기 들어갈 것이야. 이렇게 유추할 수 있겠죠. 그러면 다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세수로 해서 삼의 제곱, 이의 육승, 삼의 제곱, 뭐 오의 제곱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똑같아요. 원리는. 이거 절반. 그러면 애가 어떤 수의 제곱입니다 라고 나와버리면 우리 이제 바로 알 수 있겠지. 이거의 개수 여섯 개니까 몇 개만 필요하다고? 세 개겠지. 그다음에 두 개니까 몇 개 필요하다고? 한 개.
한 개.
얘 두 개니까 몇 개 필요하다고? 한 개.
한 개.
이거 곱해주면 이 수가 나와버린다. 팔, 삼, 오, 이십사, 오, 백이십. 그래서 백이십의 제곱수가 돼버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요. 이해가 되나요?
네.
음.